순간적으로 발생하는 교전각은 아칼리가 분명히 활약할 여지가 있거든. 아칼리가 되게 좋아하는 구도거든요. 그래서 각을 안 주더라고 아예. 아, 심지어 그래서 끝나고 화제가 됐죠. 나는 그 보면서 계속 제가 중계 때 웃긴 게 안 쓴다 안 쓴다라고 얘기는 내가 계속 했거든. 여러분 뭐 들으셨겠지만. 근데 그럼에도 한 번도 안 쓴 줄은 몰랐는데 끝나고 이제 저도 놀랐어요. 오리아나가 1세트 점멸을 한 번도 안 썼다. 그게 진짜 어떻게 보면 어떤 철벽에 거의 완벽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여줬단 얘기겠죠. 그게 그냥 같이 반증이 되는 거겠지, 그치? 이런 조합 상대로. 그리고 웃긴 게 대놓고 오리아나 쪽을 어떻게든 공략하고 싶어서 난리가 났던 상황이었거든. 근데 그렇게 됐다. 그게 얼마나 단단하게 플레이했는지를 보여주는 이제 결과라고 보시면 되고, 페이커가 한 번만 좀 앞으로 조금만 더 나와주면, 조금만 더 실수해주면 막 이러면서 계속 막 이렇게 했을 텐데 결국에는 아무것도 못했죠. 그러니까 1세트에 진짜 많이 벽을 느꼈을 것 같아, TES가. 그런 점에서.